안녕하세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학교 홍보대사 디마의 날개 그린나래 16기 임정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린나래 멘티인 17기 수습분과 함께 방송연예계열 연기전공에 대해 인터뷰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린나래 17기 수습부원이자 방송연예계열 연기전공 20학번 부학회장 황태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신입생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입학 전에 가지고 있던 로망이 있다면? 그리고 그 로망을 혹시 이루셨을까요?
제가 본가가 부산이라 서울에서 공연을 많이 못 봤는데, 그래서 이제 학교를 오면 이제 공연을 자주 보러 가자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1학년 때는 제가 논다고 많이 못 봤고, 이제 2학년 때 많은 자주 공연을 보러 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지금 되게 행복한 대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연극이랑 뮤지컬 참 좋아하는데 다음에 그린나래랑 다 같이 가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가가 부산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지금은 혹시 어디서 거주 중이신가요?
지금은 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네. 연기 전공은 이제 바로 기숙사 옆인 엔터관에서 수업을 듣기 때문에 너무 편하고요. 평소에 연습하러 바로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지금 189개라는 곳이 너무 힘들고 마을 구간인데 그래도 셔틀버스를 타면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학교에도 연기과가 있는데 혹시 다른 학교랑 우리 학교랑 차별화되는 장점이 있다면요?
군대에 가기 전에 제가 입시를 했었는데, 이제 그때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서 시험을 쳤을 때 굉장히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았고 이 학교를 들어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입시를 할 때 저의 일지망 학교였고요. 커리큘럼도 되게 좋다고 많이 들어서 저한테는 너무 오고 싶은 학교였습니다.
합격하신 만큼 본인만의 입시 꿀팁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미래의 동아방송예술대학교 방송연예계열 연기과 신입생들을 위해서 혹시 전해주실 꿀팁이 있다면요?
저희가 연기를 배우는 다른 과도 많지만 일단 저희 연기 전공은 본인만의 특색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시험장에서도 그걸 뽐낼 수 있어야 교수님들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긴장하지 말고 자기가 열심히 준비해온 만큼 열심히 뽐냈으면 좋겠고요. 짜온 게 아닌 본인이 정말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진심으로서 나온 그 말을 하는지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학교들이 다 그렇겠지만 이제 열정, 열정 있는 학생을 좋아하기 때문에 가서 파이팅 넘치게 하시면 아마 교수님들이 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역시 먼저 들어오신 2학년 선배님답습니다. 그럼 방송연예 계열의 부학회장이신 만큼 학과 자랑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현장에서 계속 활동하시는 저희 교수님들이 많으셔서 계속 현장에 대한 그런 피드백도 들을 수 있고 저희가 커리큘럼도 좋아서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연기 전공은 과 동아리 그런 시스템이 굉장히 체계적이고 잘 되어 있어서 아마 들어오시면 정말 많이 배우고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은 방송연예계열 연기 전공으로서 엄청나게 공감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아하시는 강의도 있을까요?
좋아하는 과목, 저는 화술 수업을 제일 좋아하는데 성옥숙 교수님과 홍서백 교수님이 계신데 연기의 본질인 그런 기본부터 가르쳐 주시는데 그게 저한테 너무 와닿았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연기 전공이시면 혹시 배우를 희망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롤모델로 삼는 배우는 누가 있을까요?
저는 이병헌 배우님을 제 롤 모델로 생각을 하는데, 연기적으로 롤 모델로 생각을 하는데 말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연기적을 떠나서 이제 유재석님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분의 그런 사람들을 챙기고 약간 그런 인간적으로 정말 그런 선한 마음과 이제 끝까지 해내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이병헌 배우님과 유재석님, 엄청 대단하신 분들이죠. 태웅님이 저희 그린나래의 이병헌 배우님과 같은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2학년이 되신 후로 1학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1학년 때는 좀 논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마음가짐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슬슬 끝을 맺어보려고 합니다. 그린나래 정회원이 된다면 어떤 이벤트 참여를 원하실까요?
종강 시즌이라서 제가 너무 힘들어서 종강 이벤트를 하고 싶습니다.
종강! 저도 진짜 종강하고 싶어요. 그럼 정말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린나래 정회원이 된다면 마지막 포부 한 말씀 해주세요.
이제 그린나래가 학교 홍보대사인 만큼 이제 저희 학교를 원톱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정말 대단한 포부십니다. <laughs> 그 포부 정회원이 되셔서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연예계열 연기 전공에 재학 중이신 태웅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봤는데요. 멘티님, 오늘 저와의 인터뷰 어떠셨어요?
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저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과 이벤트로 찾아뵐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린나래 16기 임정아,
17기 수습 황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디마!
디마.